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에서 물개한테 화를 내면 절대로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하와이 오아후섬의 한 해변에서 어떤 남성은 해변에 올라온 물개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본 하와이 경찰은 물개에서 떨어지라고 경고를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여전히 누워 있었고 경찰에게 그저 노래를 하는 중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경찰은 곤봉을 꺼내서 당장 떨어지라고 수위를 높였으며 이 사람은 위협을 느껴 다른 곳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경찰에게 짜증이 났는지 무엇인지 물개를 보며 소리를 질렀고 경찰은 즉시 이 사람에게 후추 스프레이를 눈에 뿌리고 곤봉으로 수차례 가격을 했습니다. 물개 때문에 가격을 당한 것입니다. 물론 하와이 경찰은 과도하게 진압을 하여 나중에 삼만 달러에 합의를 해줬습니다만, 만약 여행객으로서 물개를 괴롭히거나 비슷한 행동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이 아닌 타국인이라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고요. 실제로 하와이에서는 임신한 몽크 물개를 머리를 치고 모래를 뿌리며 괴롭힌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법정에서 징역 사 년을 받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몽크 물개가 사람을 공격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먼 다른 섬으로 이동 조치가 내려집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동물을 괴롭혀서는 안 되는 일이다, 당연한 조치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한편에서는 물개가 더 나은 대접을 받고 있다, 말이 되느냐며 서로 갑론을박을 벌이고 있는 모양입니다. 하여튼 미국에서는 절대 해변에서 물개를 괴롭히는 것은 물론이고 가까이 가서 귀여워하더라도 자칫 오해를 받을 수 있으므로 그냥 멀리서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여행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